아, 저분이 대장이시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이고.
네, 선생님 거기서 진행하세요.
뛰시다 한 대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어, 어, 국회의원처럼. 예.
대박이다.
너무 멋있으시다.
이랬지.
막걸리 한잔하기 좋은 날씨고.
미스터트롯 일기잖아.
아.
어.
한번.
아, 그거를 또 이렇게 막대 사탕으로.
오! 됐어.
와.
우와. 와. 아, 막대 사탕.
뭐 굳이 이렇게까지 막대 사탕을
저기서 던지면 되는 거야.
선웅 무술감독이라고.
이제 진짜 흥미진진해요, 그래서.
우와!
와, 눈빛이 장난이 아니세요.
장민호.
그럴 줄 알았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보스를, 아, 바로 보스를? 어, 바로 보스를.
오, 멋있어, 멋있어. 아니,
아니 모기 잡아, 모기?
둘 다 잡으면 어떻게 둘 다.
아, 맞아.
와가지고 하나.
아니야?
자, 만.
어, 이거 멋있어.
우와. 액션!
중구가 시키더라. 뭐라카노? 치라.
춤, 춤싸움을 배우네.
댄스 배틀.
댄스 배틀.
가
저랑 아마 영웅이.
영웅이.
역할 하시는 분들 네네.
여기 둘이 갈 거거든? 와. 여기요. 그렇지. 네. 거기를 어, 낭심을.
낭심, 낭심.
아니, 와이어 탄다 그래서 날르는 거죠.
네. 여기는 찬원이랑 희재랑 영보이들.
찬원아, 화이팅!
쟤네 있어. 퐁퐁! 뛰어내릴 때 하나, 둘, 셋,
스탠바이.
레디.
액션!
하나, 둘, 셋!
방구겨! 오, 멋있었어. 액션은 마무리.
너 도와주러 가는 사람이야.
액션은 마무리.
너 도와주는
잘한다, 잘한다. 대박. 와이비.
아, 그렇지, 그렇지. 부드러워.
처음부터 댄스가 좀 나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부드러움 속의 남자다움이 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현우의 작품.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란 전쟁터에 부대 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 아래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그 표정이 너무 좋았거든. 아. 표정이.
이거 이거.
마이너스 일 점을 준 게.
어.
내가 가서 봐야 돼. 어.
심사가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
아, 그랬어. 어.
나
숨겨도 과거에는 정신은 어른.
점수 그렇지. 어? 어?
거의 뭐. 야, 오 대 일이야. 오 대 일이야.
아직도 내게 세상 속에 남았지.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어두운 세상 아무도 나를 위로.
바꾸겠습니다. 어, 뭐야? 진짜?
아, 일단
바람이 불면
멋지게 살 거야. 이후에 또 다시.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꼼짝마, 경찰이다.
다시 다시. 이렇게 지르는 것만이 다가 아니고 이, 이렇게 해도 되잖아. 네. 그렇지? 어?
어, 씬스틸러처럼 들어가는 역할이 있으니까.
귀여워, 귀여워.
잘한다, 잘한다.
아, 이번에 무술 감독님으로 새로.
어, 왜라니요? 네? 저기 저 잠깐. 저기 두 분 초면이시죠?
이상하다.
민호는 음식 다 식는다고.
아니, 너 세상 편해 보이는데 진짜.
영웅아, 들어왔어? 뛰어갔는데.
시작!
그렇지.
아, 죽, 죽었는데 중간에 살아날 뻔했어. 너무 아파가지고. 꼼짝마, 경찰이다. 동생이라고 부르지 마. 형사님이라고 불러.
형사님. 자식아, 너 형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또 까불어봐. 머리를 날려버릴 테니까.
마, 이 자식아.
아내한테 전화 좀 걸어줘. 여보, 아들이야, 딸이야.
왜 대답이 없어? 여보세요?
아. 어, 예연.
희재. 아, 희재야.